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진영 선수 배트 플립 빠던 이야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죠. 어, 교체 투수로 나온 우규민 선수의 커브를 받아쳐서 맞는 순간 진짜 그 넘어간 어, 모습이었고요. 자, 근데 진짜 이, 이 경기 외적인 요소인데 이진영 선수의 빠던은 진짜 좀 간지가 있어요. 왜냐면 이 선수가 딱 던지고 빠, 딱, 딱 놓는, 제가 빠던이라는 어떤 비속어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는 배트 플립이라고는 그 설명은 조금 이제 그 표현이 잘 안 된다 그래서 빠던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. 딱 던지고 바로 이렇게 놓는데 빼 저렇게 날아가는 모습, 이제 지난 시즌 홈런 많이 칠 때 많이 보았던 모습인데, 어, 이진영 선수의 그 만루포는 너무 멋있었다. 오 회에 왜냐면 육 대 오로 추격을 당했었기 때문에 아, 오늘 경기 또 좀 분위기 이상해지나 이런 상황에서 이 사 만루에서 이진영 선수가 홈런을 기록했다라는 것이죠. 정말 멋있었고요. 시즌 이제 두 번째 홈런이죠. 어, 그런데 홈런 많이 쳤으면 좋겠어요. 이진영, 김인환 이런 지난 시즌에 빛을 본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이 조금, 네, 이 선수들은 사실 컨택률이 낮은 선수이기 때문에 에버리지는 낮게 형성이 되지만 결국 이런 큰 거 한 방, 아, 이런 부분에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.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의 홈런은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습니다. 이진영 선수 매우 칭찬하고요. 오늘 당연히 엠브이피는 이진영이고요. 어, 이진영 선수가 결국은 어, 대타로 나와서 친 홈런이었죠. 김태연 선수 대신에 나와서. 근데 이제 김태연 선수가 그저께 경기에서 홈런을 치긴 했지만 이 선수가 에, 홈런 비율이 낮은 선수예요. 장타력이 낮은 선수인데 삼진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효용성은 떨어진다. 이진영 선수가 훨씬 더 중용될 가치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외야 자원 쪽에서 에, 퓨처스리그의 노수광 선수가 굉장히 잘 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김태연 선수가 계속 일 군에 있을 필요성이 지금 점점 입지가 줄어들고 있다. 지금 퓨처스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는 노수광 선수, 지금 다섯 경기 이상 계속 안타를 쳐내고 있고요. 이성곤 선수도 오늘 홈런을 치는 등 지금 최근 페이스가 좋거든요. 그러니까 노수광이나 이성곤 같은, 물론 이제 일 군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좋지 않았지만 이 선수들이 곧 콜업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누가 됐던 간에 계속 순환이 되면서 잘 치는 선수들이 터져 나와줘야겠죠. 외국인 선수랑 한 뭐 하주석 선수 그리고 군 제대하는 선수들이 합류하기 전까지는 이 선수들이 좀 제 몫을 해줘야 된다. 아, 팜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된다. 아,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전반적인 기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체스 선수가 오늘 조금 이제 좋지 않았다. 이 선수가 뭐 다른 것도 다른 건데 물론 실책 때문에 실점한 부분도 있었지만 사사구가 오늘 네 개, 예, 몸에 맞는 볼이 두 개였어요. 산체스 선수의 평소 흐름이랑 좀 달랐죠. 이 선수가 공격적인 투구를 하면서 스트라이크 비율이 많았던 선수인데 오늘 일, 이, 삼 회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이후에 좀 몸에 맞는 볼이 많이 나오면서 실점을 많이 했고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. 근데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산체스가 만약에 지난 경기들, 지난 네 경기 같은 모습을 꾸준히 보이는 투수라면 솔직히 한국에 안 왔겠죠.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에 오늘 결, 경기 결과 반영 상황에서 됐는데 이거보다도 더 올라갈 겁니다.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산체스 선수가 오늘 같은 경기는 있을 수밖에 없다. 음. 실제로 이제 그렇다고 볼 수 있고, 김범수 선수가 이후에 굉장히 잘 막아줬습니다. 삼진 곁들이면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. 김서현 선수가 이후에 나왔는데 김서현 선수가 투구 내용이 좋지가 않았어요. 일과 삼분의 일 이닝 아웃카운트 네 개 잡는 동안 사 사구가 네 개였다. 제구가 좋지 않고요. 패스트볼이 계속 조금 말려서 좌타자 기준 바깥쪽으로 나가는 상황이 많습니다. 문동주 선수가 안 좋을 때 그런 볼이 많았는데 제 느낌에는 김서현 선수는 결과적으로는 선발 수업을 해야 되는 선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불펜으로 쓰기에는 어떤 이런 불안정성이 분명히 있고, 오늘 투구 메커니즘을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제구의 불안정성도 있지만 이 선수의 투구 스킬 자체가 제 느낌에는 이제 선발 투수 자원으로서 이제 활용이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최원호 감독도 그런, 어, 접근 속에 투구수를 조금 많이 가져가는 예, 상황이 늘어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문동주 선수처럼 내년 시즌에는 이제 선발 자원으로서 쓰임을 받는 게 팀적으로 본인에게, 본인은 물론 마무, 마무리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투구 메커니즘 자체가, 아, 마무리를 하긴 좀 아까운 부분도 있어요. 아, 이후에 올라온 벤치, 어, 필승조 강재민, 박상원 너무 훌륭한 피칭, 둘이 합쳐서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, 예, 무실점 경기를 해줬고요. 어, 좋은 경기를 해줬습니다. 오늘 또 이제 필승조를 가동할 수 오 점 차인데도 불구하고 필승조를 가동했다라는 건 내일 경기가 없기 때문에 불펜을 조금 공격적으로 활용했다. 아, 이 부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산체스가 오늘은 좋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런 리스크들을 잘 메꿔줬던 타, 타선에서 말이죠. 그런 경기였습니다. 자, 점수를 냈던 상황들을 보면 집중력이 좋았다. 일 회에 찬스를 맞았고 그 상황에서 상당히 좋은 결과물들을 내줬습니다. 채은성 선수 볼넷으로 출루했고 김인환 선수 역시 볼넷 만루 상황에서 노시환 선수가 우익수 플라이를 쳐줬죠. 우측으로 가는 플라이가 노시환 선수가 지금 많은 상황인데 어쨌건 그 상황만 놓고 보면 일 사 만루에서 우익수 플라이, 깊은 플라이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줬고요. 최재훈 선수의 타격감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데 최재훈 선수가 정말 안 될 때 타구들이 뭐냐면 밀려쳐서 우익수 플라이, 중견수 플라이가 많이 나왔어요. 그런데 요즘에 나오는 안타들이 포인트가 조금 앞에 가면서 좌측으로 보내는 장타들이 터져 나오고 있다. 예, 그 상황에서, 어, 장진혁 선수가 또 오늘 홈에 들어오는 모습, 음, 그 주루 플레이도 상당히 좋았고, 저는 우리 팀의 코칭 스태프 중에 가장 좋아하는 코치가 누구냐면 삼 루 주루 코치인 고동진 코치예요. 이 주루, 원래 이제 현역 시절에도 주루 플레이가 굉장히 능했던 선수이기도 하고, 주루 상황에서의 삼 루 베이스 코치의 성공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선수들의 신뢰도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예, 그런 의미에서 장진혁 선수의 홈의 쇄도는 굉장히 좋았다. 그리고 이후에 이 회에도 상당히 좋은 어, 상황이었죠. 채은성과 김인환의 연속 이 루타가 터지면서 예, 해주는 모습은, 김인환 선수가 오늘 또 멀티히트를 기록을 하면서 타율이 이 할 오 푼 사 리까지 올라갔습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어, 지금 채은성, 김인환, 노시환이 삼, 사, 오인데 이, 삼, 사 쪽으로 배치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좋지 않을까. 외국인 타자 오기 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의견을 냅니다. 물론 이제 노시환 선수가 이 번으로 갔을 때 타격감이 조금 내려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데, 결과적으로는 지금 최근 트렌드는 이 번 타자에 강한 타자들을 배치하는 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뭐 채은성이 되었건 누가 되었건 이 번 타자 쪽에 조금 중심을 갖춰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정은원 선수의 타격감이 여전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말이죠. 그리고 장진혁 선수도 오늘 안타를 기록을 했다. 본인이 잘 맞을 때 그 일, 이간 뚫는 잘 맞은 하드히트가 오늘도 나와줬다라는 점. 이진영 선수가 오늘 만루포를 터트려줬는데, 전반적으로 지금 하위 타선의 어떤 타격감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는 이번 주에 우리가 삼 승 삼 패를 했는데 에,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진 경기가 있어서 그게 아쉽긴 하지만 삼 승 삼 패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왜냐하면 이번 주 상대했던 선발 투수 나열해볼게요. 안우진, 요키시, 후라도, 뷰캐넌, 원태인, 오늘 수아레즈. 각 팀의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선발 다 만났어요. 근데 삼 승 삼 패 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. 야구는 저는 매 경기 경기 타석 타석별로 보는 게 아니라 일주일 단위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이번 주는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맞물려 돌아갔을 때 내일 방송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내일, 아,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두산과 엘지의 와의 선발 투수 맞대결에서는 우리 팀이 확실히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다음 주가 상대적으로 강팀과의 매치업이지만 충분히 또 오 할 승률을 할 수 있는 매치업이 돌아왔다고 생각해요. 그런 면에서 키움과 삼성의 일, 이, 삼 선발들을 상대했던 이번 주 우리의 어떤 결과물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타선에서도 계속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, 어, 하위 타선들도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승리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번 주 한 주간의 매치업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도윤 선수가 수비 실책이 조금 있었지만 제 생각에 이도윤 선수가 지금 해주는 역할, 오선진과 하주석이 공백이 있는 상황에서 유격수 수비 역할은 상당히 뭐 잘해주고 있다. 백업, 그것도 서드 유닛이잖아요. 세컨 유닛도 아니고 그런 세 번째 어떤 옵션으로서 이 정도 수비력을 보여준다라는 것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아주 기분 좋은, 예, 일주일의 마지막 날 승리를 거뒀, 거뒀고요. 어, 내일 다시 이제 다음 주 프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최강한화 화이팅이고요.
뭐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. 유월 달에도 지금 오 할 승률 이 승 이 패 맞추고 있고 오월 달부터 계속되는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. 솔직히 뭐 여기서 우리 팬들이 사 연승 오 연승을 바라는 건 우리 전력에 비해서는 너무 큰 욕심이고 계속해서 이렇게 오 할 승률을 맞춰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. 최강 한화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화 화이팅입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